배우 김영란이 전전 시모를 언급하며 웃음을 자아냈다. 사월 십구일 방송된 케이비에스 이티비 박원숙의 같이 삽시다 시즌 삼에서 박원숙, 혜연이, 김영란, 김청은 함께 장을 담갔다. 이날 방송에서 박원숙은 김영란에게 친정엄마가 장을 안 담갔으면 시어머니였던 분이 장 담근 게 생각나겠다고 한식 대가였던 전 시모에 대해 질문했다. 이에 김영란은 장도 담고 젓갈도 담고 항상 음식을 해놓으셨다. 음식을 항상 해놓고 나하고 애아빠만 주었던 것 같다. 다른 사람 안 주고라고 과거를 회상했다. 박원숙이 나하고 애아빠 정겹다고 응수하자 김영란은 옛날에 우리 큰애 아빠라며 둘째 아빠가 아닌 큰애 아빠라고 설명한 뒤에 별소리를 다해 진짜 아우 창피해라고 민망해 하는 모습으로 웃음을 자아냈다. 이어 김영란은 어머니가 나가서 지통 가져오느라 그래서 마당에 나가서 한참 서 있었다. 김치통을 지통이라고 하는 거다. 지통이 뭔지 몰라서 지통이 뭘까? 하면서 가만히 서 있었다고 김장 에피소드도 털어놔 웃음을 더했다.